아, 이거 너무 좀 그렇다 이거. 뭐야 이게. 이거 딱 보면은 뭔 생각하냐면은 이 디자인이라는 게 사람 취향이잖아요. 솔직히 기본적으로 이제 디자이너들은 디자인을 잘하기 때문에 이게 레전드는 아니지. 이걸 뽑다고 누가 사겠나 이걸. 안 사, 내가 봐도. 아, 이게 기본 내복이구나. 이건 기본 내복이고 이 위에다가 이걸 입는 거네. 그죠? 이 내복이네 이건. 근데 총스킨은 지금 다 별로라 가지고 별 뽑고 싶은 게 없어요. 총스킨 안 돌리는 게 나아 내가 봐도. 이거 누가 돈 주고 사겠나 이거를 뽑았다고 한들. 이거 돈 주고 사겠어요 이거? 이렇게 생겼는데? 이거 안 사지. 이 뭐야 이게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이 뭐야 이거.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이거 이거 텍스처 디자이너 갈아엎어야 돼 이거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일본어를 많이 좋아하시는 분인가 봐. 이 깔끔한 이 제일 예쁘다. 또 뭐 있어? 뭐야 이게. 예, 예쁘나? 아, 이거 이건 나 그게 나쁘지 않네. 이, 이거래 이런 게 예쁘지. 그래 이게 예쁘네. 이거 야 이게 진땡이다. <laughs> 이게 진땡이다. 이, 이거 뽑아야 된다.